대학박물관 진흥지원 사업, 국립중앙박물관 포럼 국립민속박물관 호모 소금 사피엔스 특별전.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 연합뉴스, 박상현 기자. 국립민속박물관은 오월 일일 개막한 특별전 호모 소금 사피엔스를 이 개월 남짓 연장해 시월 삼십일일 종료한다. 이 전시는 박물관이 이천십사 년부터 이 년간 라오스, 페루, 볼리비아 등 열두 개국 열여섯 개 지역에 서 진행한 현지 조사와 자료 수집 결과를 바탕으로 소금 생산과 유통 과정을 조명했다. 박물관은 특별전과 연계해 문화가 있는 날인 이십칠일 오명석 서울대 인류학과 교수를 초청해 뉴기니 바루야족의 소금 화폐를 주제로 강연회를 연다. 한국대학박물관협회 회장 김권구는 대학박물관 활성화와 인문정신 확산을 위해 십일월까지 대학박물관 진흥지원 사업을 진행한다. 고려대 박물관은 전국 열다섯 개 대학박물관 소장품을 모아 기획전 여민동락, 여민동락을 열고 강릉원주대, 부산대, 제주대 박물관은 설악에서 한라까지 삶의 이야기 순회전을 개최한다. 이외에도 전국 대학 박물관들이 전시와 강연, 체험, 답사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국립중앙박물관은 더불어민주당 유은혜 의원실과 함께 이십구일 오후 교육동 강의실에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국립박물관 디지털 혁신 과제와 전망을 주제로 포럼을 개최한다. 유혜영 정보통신산업진흥원장의 기조 발표를 시작으로 연구자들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국립박물관 디지털 서비스 혁신의 과제, 인공지능 기술의 현황과 박물관 서비스 연계 방안, 해외 주요 박물관에서의 디지털 기술 활용 전략과 운영 현황 등에 대해 발표한다. 피에스에이치 오십구 와이너 코.